유방암은 조기에만 발견하며 구십 퍼센트 이상 완치할 수 있는 병입니다. 안녕하세요. 함께사는정보티비입니다. 오늘은 여성분들, 특히 우리 중년 여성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중요한 건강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유방암 초기 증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 제 지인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이 들어서 몸 여기저기 아픈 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놓치면 안 될 신호였더라고 말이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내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를 제때 알아차릴 수 있을 겁니다. 유방암 왜 조기 발견이 중요할까요? 먼저 한 가지 희망적인 소식부터 말씀드릴게요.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생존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다시 말해 일찍 발견만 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문제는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마치 고혈압이나 당뇨병처럼 조용한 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더욱 중요한 것이 바로 내 몸의 작은 변화를 세심하게 살펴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 신호, 유방의 덩어리. 가장 잘 알려진 증상이 바로 유방의 덩어리가 만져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모든 덩어리가 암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생리 전에 유방이 단단해지거나 아픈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이런 것은 호르몬 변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덩어리의 특징이 있습니다. 딱딱하고 움직이지 않는 덩어리, 생리가 끝난 후에도 계속 만져지는 덩어리, 점점 크기가 커지는 덩어리. 실제로 육십 대 박모 씨의 경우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몸이 변하나 보다라고 생각했다가 계속 같은 자리에 덩어리가 만져져서 병원에 갔더니 초기 유방암으로 진단받았다고 합니다. 다행히 조기 발견으로 완치되셨어요. 두 번째 신호, 유두 분비물의 변화. 정상적으로도 유두에서 분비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폐경 전 여성분들에게는 더욱 흔한 일이죠. 하지만 이런 분비물은 주의해야 합니다. 피가 섞인 분비물, 한쪽 유방에서만 나오는 분비물, 저절로 계속 나오는 분비물. 오십 대 김모 씨는 어느 날 속옷에 붉은 얼룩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니겠지라고 생각했지만 며칠 뒤에도 같은 증상이 반복되어 병원을 찾았고 조기 유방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신호, 피부와 유두의 변화. 거울을 보실 때 이런 변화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피부 변화. 유방 피부가 오렌지 껍질처럼 두꺼워지는 경우, 피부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생기는 경우, 유방의 모양이나 크기가 달라지는 경우, 유두 변화. 유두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경우 유두 함몰, 유두 주변이 갑자기 딱딱해지는 경우. 이런 변화들은 눈에 잘 띄지 않아서 놓치기 쉬운데 매일 목욕하실 때나 옷을 갈아입으실 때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신호, 통증과 이상한 느낌. 유방암은 아프지 않은 병이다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초기에 이런 증상을 경험하는 분들도 있어요. 한쪽 유방만 콕콕 쑤시는 느낌, 유방 안쪽에서 뭔가 당기는 느낌, 평소와 다른 묵직한 느낌. 중요한 것은 양쪽이 아니라 한쪽만, 그리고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에 주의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 겨드랑이 변화. 유방암은 림프절로 전이되기 쉬워서 겨드랑이에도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에 딱딱한 혹이 만져지는 경우, 팔을 들 때마다 당기는 느낌, 겨드랑이 부근이 붓는 경우, 실제로 많은 분들이 어깨가 아픈 줄 알았다거나 팔이 결리는 줄 알았다고 하시는데 알고 보니 림프절의 변화였던 경우가 있습니다. 자가 검진 이렇게 해보세요. 매달 한번 생리가 끝난 후 삼 일에서 오 일 사이에 자가 검진을 해보시길 권합니다. 폐경 후라면 매달 같은 날짜로 정해서 하시면 됩니다. 검진 방법. 일. 거울 앞에서 양팔을 올렸다 내렸다 하며 유방 모양 확인. 이. 손끝으로 부드럽게 유방 전체를 원을 그리며 만져보기. 삼. 유두를 살짝 눌러 분비물이 나오는지 확인. 사. 겨드랑이와 쇄골 부근도 함께 확인. 너무 꽉 누르지 마시고 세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만져보시면 됩니다. 정기검진은 언제부터? 사십 세 이상 여성분들은 이 년에 한 번씩 국가 유방암 검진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더 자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중에 유방암 환자가 있는 경우, 위에서 말씀드린 증상이 하나라도 있는 경우, 본인이 불안하거나 걱정되는 경우, 괜히 병원 가서 괜한 검사 받기 싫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조기 발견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치료법입니다. 마무리하며 오늘 말씀드린 증상들을 정리해보면 딱딱하고 움직이지 않는 덩어리, 피가 섞인 유두 분비물, 피부나 유두의 변화, 한쪽만 계속되는 통증이나 이상 감각, 겨드랑이의 혹이나 부종, 이런 증상이 하나라도 있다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넘기지 마시고 꼭 병원에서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유방암은 조기에만 발견하며 구십 퍼센트 이상 완치할 수 있는 병입니다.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위한 가장 좋은 투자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위해 함께사는정보티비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